아, 이걸 안 눌렀잖아. 오늘은 이거 한번 딸을 위해서 제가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요리를 한번. 계란을 한 3개를 풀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계란 노른자를 딱 터트려갖고 이렇게 흔들어. Shake shake를 해줘야 돼. Shake shake. 아, 이거 뭐 조명이 어둡나? 자, shaking shaking을 해주고, 여기에 히말라야 소금을 조금 거시게 소금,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됐어. 씨. 자, 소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됐어. 잘 섞어줍니다. 자, 계란을. 자, 이거 초간단, 그거예요, 여러분. 자, 소세지를, 딸이 소세지를 좋아하니까 소세지를 한번, 소세지를, 자, 다 잡아요. 이렇게 잡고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쓸어줘야지 뭔가 저기 느낌 있잖아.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쓰면은 이건 하수들이 하는 하수들. 나 대각선으로 쓰는 거야. 이렇게 대각선으로. 응? 모양 좀 나오게. 딸이 소세지만 먹으려고 그래. 그래서 계란을 묻혀줘야 돼. 대각선으로 이렇게. 응? 어려운 거 없잖아. 이거 뭐 요리 뭐 이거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자, 소세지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가스불을 올려야 되는데, 또 잠가놨네. 야, 아빠가, 야, 소라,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게. 까놀라유를 쓰면 돼요. 식용유 없으면. 한 두 바퀴 돌려줘야, 두 바퀴. 두 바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기름이 끓어야지 이거 뒤집어 엎은다. 이게. 아, 이게 뭐야?
다 먹었어.
잘했어. 하나 더 먹어?
이거 엄마가 먹었어.
이따. 그래, 알았어. 이따가 하나 더 줄게. 가. 아, 이게 손잡이가 없었구나, 이거. 아니, 손잡이가 없네. 어? 이게 손잡이가. 아, 이거 요리를 하는데 프라이팬이 손잡이가 없네. 이게 없네. 이게 문제네, 이거. 이거 집어야지 뭐 이렇게 하는데. 준비를 해놨는데 손잡이가 어디 갔지? 아, 여러분 찾았어요. 예, 손잡이. 이거를 깨야지 뭔가 이렇게 뒤집고 뭐고 하는데. 자, 되네 이제. 그렇지. 자, 기름이 이제 끓었어요, 여러분. 이제. 자, 보세요 이제. 근데 이거 뭐 뒤집기 이런 게 없네.
알았어.
뒤집기 같은 게 없네. 계란 뒤집으려면 뒤집기 있어야 되는데 뒤집기가 없네. 뒤집기가 없어. 뒤집기가. 숟가락으로 해 그냥. 자, 우리 딸내미 점심 반찬 계란 소세지 부침. 와, ASMR. 아, 끝나버렸다 이거. 아, 이거 선풍기 켜고 난리 안 났네. 아, 뜨거 씨. 오메? 야, 난리야. 어? 기름을 너무 많이 부었나 본데? 잠깐만, 이게 요리, 잠깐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잠깐만. 큰일 나는데? 아, 뜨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거. 어? 기름이 너무 튀는데? 이거 먹겠는데, 이거? 가만 있어봐. 이거 다 때려 부른다잉. 아, 끝나버렸어. 끝나버렸어.
여기다가 냉장고 뒤져갖고 뭐 있나 한번 보자고요. 냉장고 뒤져서. 내가 뭐 요리를 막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뭐가 없네, 냉장고에. 아, 여기 되게 치즈 같은 거 넣으면 딱 좋은데 그런 게 없네, 치즈 같은 게. 아, 안타깝네. 일단 기본에 충실하자고요, 여러분. 기본에. 예? 기본에 딱 뭐 페페로니 피자 뭐 비슷하게 모양 나지 않았습니까? 이게 딸내미 점심을 위해서 내가 아빠가 이렇게 불 꺼졌나? 씨. 요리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요런 시간에 이거 감탄하고 있으면 안 돼요. 바로 햇반을 돌려야 돼. 햇반을 돌려야지 바로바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3분 30초. 정확합니다. 이거는 매뉴얼에 있는 거예요. 3분 30초는. 아, 치즈가 없어서 치즈 딱 두 장 딱 덮으면은 끝나버리는 건데. 눈물 콧물입니다, 여러분. 눈물 콧물 싹 빼는 거예요. 기절이죠, 그냥 맛을 보면. 딸내미가 케찹을 좋아해. 아, 딱 케찹. 케찹. 그렇지. 그래, 케찹 있다, 케찹. 케찹을 이게 지금 보니까 여기가 안 익었어, 아직. 왜 안 익었는지는 불이 약한가? 아까 이 처음에 넣었던 거는 다 익었어요, 이거는. 탔네? 야, 이거 좀 걷었어야 되는데. 탔다, 이거는. 탔습니다, 이거. 아, 이거 불 조절 실패했네. 왜 이렇게 안 익어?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내서 바로 해서 그런가? 좀 놔둬야 되나? 에이, 그, 뭐야, 모양이. 아, 야, 야. 이상한데? 이거? 오믈렛처럼 되는 거죠, 오믈렛. 예. 원래 원하던 그림은 이게 아닌데. 자, 보세요. 야. 아빠의 사랑으로 우리 딸내미가 함께 먹는다는 거 생각하니까 정성을 다해서 요리를 하는 겁니다.
환풍기가 안 돌아가, 소리가 안 나네. 아, 환풍기가 요것만 눌러서는 안 되고 요걸 눌러야 되는구만. 이제 작동이 되네. 아, 안 됐었어. 난 이것만 눌렀는데 요걸 눌러야 작동되는 거야. 어쩐지 연기 엄청 나더라고. 자, 다 됐어요. 이제 불을 한번 꺼불고. 연기 엄청 납니다 지금. 자, 화생방, 화생방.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정리 좀 하고, 오메. 아, 각도가 카메라 앵글이 중요한 거야, 앵글이. 빼놓고. 초간단 소세지 계란 무침. 자, 아빠들 따라 해보세요. 초간단 소세지 무침. 우리 딸내미가 어떤 반응을 한번 보이는지. 효라, 효라 봐봐. 맛있어 보여? 맛있어?
응.
최고야? 아, 그래. 최고랍니다. 역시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자, 뷰 한번 보고 끝나버린다. 이게 바다비. 아따, 물 싹 돌아가고서는.